안녕하십니까, 풍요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특별편 연금펀드 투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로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을 위한 질문 타파하는 코너입니다. 연금펀드 얼마씩 투자해야 하나요? 그리고 개설을 어떻게 하나요? 개설 어떻게 하나요? 무슨 상품을 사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 드리겠습니다. 먼저 얼마씩 투자해야 하나요? 얼마씩 투자해야 하는지는 개인별로 어, 다릅니다. 개인 연금 액수, 얼마를 받고 싶은지, 그 다음에 투자 기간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투자를 얼마씩 할 수 있는지, 투자 수익률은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정해진 수익률로 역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시장은 이제 출렁출렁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평균 수익률이기 때문에 어, 평균 수익률이기 때문에 이제 꿀렁꿀렁꿀렁 하면서 올라갔을 때 이제 이 수익률이 이렇게 평균적인 수익률이 얼마냐, 그걸 토대로 역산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투자 기간은 오 년, 필요한 개인연금은 월 백오십만 원. 네, 여기다 플러스 국민연금이 얼마 있겠죠? 국민연금이 예를 들어서 뭐 구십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은 이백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혼자서 이백사십만 원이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금액이 되겠죠? 만약에 배우자분도 같이 백오십만 원씩 받아서 여기다 플러스 백오십, 그 다음에 그 배우자는 국민연금이 만약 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달에 사백구십만 원 이면 충분하게 생활하고도 어, 남을 수 있는 그런 돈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 백오십만 원 정도 개인연금이 나오면 상당히 좋은 상황인데 초기 투자금은 이천만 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구글 앱 시트에 에프브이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게 여기 글자를 써갖고, 그런데 에프브이 함수의 사용 방법은 어, 이거는 구글 시트에서 에프브이라고 친 다음에 도움말 누르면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해보시면 되고, 이거를 할 수 있게 정리한 시트가 있습니다.
네, 서대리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제가 그 서대리의 책도 보고서, 어, 이 시트를 찾아가 봤는데 이분이 삼십 대에 연금 투자를 하면서 이제 정보를 알려주는 분인데 이분이 시-, 구글 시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오 년을 집어넣고 백오십만 원 넣고 원금이, 원금이 이천만 원이다. 이렇게 넣었으면은 연평균 수익률별로 그 다음에 투자 월, 월 단위로 투자 금액별로 이제 얼마나 연금이 나오는지 이제 표시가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백오십만 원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보다 큰 셀에 이렇게 표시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다 또 물가 상승률을 삼 퍼센트로 넣었는데, 어, 실제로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높진 않은데 다시 평균적으로 보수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때 삼 퍼센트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미래생활비 그러면은 백칠십사만 원이 돼서 이제 백칠십사만 원보다 큰 금액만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보시면 연평균 수익률이 팔 퍼센트일 때 백칠십사만 원 이상 받으려면 삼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의 금액을 넣어야 됩니다. 이 사이 어디에 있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보-, 더 보수적으로 봤을 때 한 삼백, 한 사십만 원 정도 넣으면은 내가 미래생활비 백칠십사만 원을, 백칠십사만 원을 매달 받을 수 있겠다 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그 예상 총 자산은 이억 팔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억 팔천만 원의 팔 퍼센트가 또 인출된다는 조건 생각으로 이제 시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보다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연금이 개시가 되면은 보통 사람들은 수익률을 좀 낮추더라도 안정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연금이 개시가 된다는 얘기는 이미 잔액이 많이 모였다는 거고, 갑자기 그 계좌가 줄어들게 되면은 지속적인 수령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다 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케이스입니다. 이제 삼십 년간 투자하고요. 지금 원금은 없어요. 그리고 이백만 원씩 받고 싶습니다. 기간이 매우 길기 때문에 필요한 금액도 엄청 줄어듭니다. 월 납입 목표 삼십만 원. 삼십만 원만 넣으면은, 어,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을 때 이백칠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삼십만 원은 만약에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어, 투자 원금의 가치는 이제 칠십삼만 원이 되는 거죠.
지금의 삼십만 원은 삼십 년 후에 칠십삼만 원 정도일 것이다. 삼 퍼센트씩 물가가 올랐을 때 라는 말인데, 이렇게 투자를 해서 매달 이백칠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원금은 그대로 남아있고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어, 총 자산은 사억 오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십이 퍼센트로 투자를 계속할 수 있다면, 어, 금액은 두 배가 넘어섭니다. 십억, 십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어, 투자 기간이 삼십 년으로 길기 때문에 지수함수죠. 이게 만약에 팔 퍼센트로 올라가는 함수다 라고 한다면은 십이 퍼센트로 올라가는 함수는 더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삼십 년이 지났을 때 두 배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급하신 분들을 위한 질문 타파, 얼마씩 투자해야 하나요? 클리어했습니다. 연금펀드 개설은 어떻게 하나요? 삼성증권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연금펀드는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을 추천하는데, 추천하는 이유는 사람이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돈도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에 제일 많이 들어있습니다. 연금펀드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자산가들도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연금펀드 개설은 어떻게 하나요? 일단은 삼성증권 어플을 깔아야 됩니다. 어플을 까시고, 어, 여기 안내 및 개설에 들어간 다음에 계좌 개설 인증 이거 누르시면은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이 뜨면은 요거에 누를 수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연결됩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설명 보시면서 요거 눌러갖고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랑 연금저축이랑 같이 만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어차피 좀 다 필요하긴 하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아까 그, 걸 누르시면 이제 이런 영상으로 넘어가는데, 이 영상에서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따라하면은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해야지 수수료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 방문해서 하는 것보다 비대면 계좌 개설을 추천드립니다. 삼성증권 추천 이유 다시 한 번 더. 어, 저는 미래에셋증권에서 하고 있는데 삼성증권도 이제 아이아이피를 하고 있어요.
삼성증권이 어플 사용이 쉽, 쉬워요. 미래에셋보다 쉽, 쉽습니다. 그 다음에 고액 연금 자산가들이 이용하는 플랫폼입니다. 일 년에 그 평균적으로 일억 이상 연금으로 받아가시는 분들이 오백 명 넘게 있는 플랫폼이에요. 미래에셋증권도 어, 많긴 한데 그 평균 수령 금액이 조금 더 작은 것 같더라고요. 좀 더 대중적이기 때문이겠죠. 그 다음에 삼성증권이 수수료가 싼 편입니다. 현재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살 때 수수료를 그 싸게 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계좌를 만들고 구매하면 자동으로 적용되는 거라서 별도 신청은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급하신 분들을 위한 질문 타파. 얼마씩 투자해야 하나요? 클리어 했죠? 그 본인의 상황에 맞게 투자하면 됩니다. 목표 수익률이 높으면 금액이 작고 목표 수익률이 낮으면 금액이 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부동산도 가지고 있고 부동산도 있고 국민연금도 있고 그 다음에 저축도 있다. 이런 상황이라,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부동산이 사실 안정적이고 여기서 이제 집이라면은 주택연금도 받을 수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금저축 펀드만큼은 조금 수익률을 조금 높게 생각해서 주식형 이티에프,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 중에서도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좀 비중을 높여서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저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환노출형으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환노출이라는 얘기는 달러가 환율이 올라가면은, 그 달러가 비싸지면은 그만큼 저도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이티에프를 환노출형 이티에프라고 합니다. 반대로 환 원화가 비싸지고 달러가 싸지면은 그때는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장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 달러는 점점 비싸지고 있고 원화는 달러보다 점점 싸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환노출형 이티에프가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연금펀드 계좌 개설 어떻게 하나요? 이것도 삼성증권 기준으로 클리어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도 하고 싶으면 찾아보면 다 할 수 있어요. 비대면 계사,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무슨 상품을 사야 하나요? 이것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슨 상품을 사야 하나요? 첫 번째, 본인 목표 수익률에 맞는 상품을 삽니다. 그렇겠죠? 나는 팔 퍼센트 수익만 얻으면 돼. 그러는데 뭐 기대 수익률 삼십 퍼센트짜리 상품을 살 이유는 없잖아요. 그건 조금 더 변동성이 크니까요. 만약에 본인의 목표 수익률이 팔 퍼센트 정도다 라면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십 퍼센트 정도라면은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사시면 되고요. 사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면 미국 단기 국채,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그 사이에 어딘가에 있다면 이제 각각을 조합해서 숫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중평균을 해서 숫자를 만드는 이치죠. 예를 들어서 구 퍼센트가 목표 수익률이다. 그러면은 나스닥 백하고 에스앤피 오백을 반반 섞으면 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쵸? 팔 더하기 십 하면 그 열여덟이고 열여덟을 이로 나누면 구가 됩니다. 그래서 반반 섞으면 오십 퍼센트씩 사면은 구 퍼센트 목표 수익률의 포트폴리오가 완성됩니다. 육 퍼센트가 목표 수익률이다 라고 한다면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랑 미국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섞을 수 있겠죠. 어, 단기 채권 수익률이 사 퍼센트라고 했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팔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둘을 반반 섞어서 만들면 이제 나누기 이가 돼서 육 퍼센트가 나오겠죠. 그리고, 어, 두 번째 방법으로 나스닥 백하고 에스앤피 오백 단기 채권을 섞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더 이제 주식 비중을 더 가져가는 건데, 나스닥을 조금 섞은 건데 이제 반반인 건 똑같아요. 근데 나스닥이 섞이기 때문에, 어, 목표 수익률이 약간 조금 올라갑니다. 육 점 이 퍼센트. 이런 방식으로 적당히 섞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티에프 고르는 방법. 이티에프 상품이 여러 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사야 되는지 이제 헷갈릴 것인데요. 첫 번째 방법은 코덱스나 타이거 붙어 있는 것이 수수료가 쌉니다. 코덱스는 삼성 자산운용, 타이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인데 둘 다 이제 이티에프를 선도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어, 충성 고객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많이 사고 있어서 규모의 경제가 발생해서 어, 수수료가 싼 편입니다. 그 속, 속으면 안 되는 게 뭐 에이스니 케이비스타니 뭐 이렇게 하면서 운용 수수료가 싸다고 홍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비교를 할 때 운용 수수료랑 기타 수수료를 합친 것 기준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연간 놔뒀을 때 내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수수료인데 어, 이게 싸더라도 이게 비싸면은 총액이 비싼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이 규모의 경제가 작용하는 부분이어서 소규모 펀드는 기타 수수료가 비쌉니다. 그래서 코덱스나 타이거 붙은 이티에프를 사는 거 추천합니다. 풍요의 우주가 투자 중인 이티에프, 네, KODEX S&P 오백 Tr, KODEX 미국 나스닥 백 Tr, KODEX 인도 니프티 오십 이렇게 사고 있는데 어, 다 코덱스네요. 인도는 제가 다른 건 줄 알았는데 코덱스로 바꿔서 샀나 봐요. 일단은 KODEX 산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규모가 크고 여기가 기타 수수료가 싼 편입니다. 그 다음에 티알이라고 붙어 있는 건 뭐냐면은 이티에프도 사면은 배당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배당을 받으면 현금으로 입금이 되는데 입금된 돈을 다시 이티에프를 사면은 재투자가 되면서 이제 수익률이 더 올라갈 수 있는데 티알은 배당금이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자동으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손을 안 대도 돼요. 그냥 한번 사면 끝나는 거죠. 나중에 뭐 비중을 조절하거나 이럴 때만 한 번씩 사고 팔면 되는 거지 재투자를 위해서 다시 손을 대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다음에 수수료가 쌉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수수료가 싼 게 삼십 년 쌓이면은 몇 천만 원 차이가 날 수 있대요. 그 사억 팔천만 원이 될 게 사억 육천만 원이 되고 이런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 수수료 차이 때문에요. 그 다음에 환노출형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어, 최근에도 환율이 상당히 많이 올랐죠. 어, 이렇게 환율이 오르면은 환노출형이 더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환노출형을 선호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부동산으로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자산이 뭐 칠십 퍼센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금융자산이 이제 뭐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부동산 자산은 원화 표시입니다. 원화. 원화. 그리고 이것도 보통은 원화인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것만이라도 삼십 퍼센트라도 달러 자산으로 가져갔으면 하는 겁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은 부동산 자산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삼십 퍼센트라도 달러가 이제 올라갔을 때 이제 약간이라도 수익을 보면서 여기서 손해보는 것을 make up 할 수 있는, 약간 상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인도 이티에프는 이 상품은 사실 잘 몰라요. 이게 환노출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자동 재투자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티알이 안 붙었으니까요. 근데 선택의 여지가 딱히 없었습니다. 인도 이티에프는 파는 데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어, 맨 처음에는 뭐 딴 데서 했던 것 같은데 좀 이름 없는 데서 했었어요. 코세프라고 했던 건데 거기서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코덱스로 옮겨져 있는 거 보면은 이제 코덱스가 더 싸서 옮긴 것 같아요. 투자는 각자의 책임하에 하는 겁니다. 투자 권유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정보 드리는 겁니다. 급하신 분들을 위한 질문 타파. 첫 번째, 얼마나 투자해야 하나요? 아까 그 서대리의 엑셀 시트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제가 사례 두 개 보여드렸는데 어, 오 년 안에 승부를 보려면은 상당히 투자금도 많이 필요하고 투자 수익률도 좀 높아야지 가능합니다. 삼십 년이라고 한다면 이제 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로도 삼십만 원씩 넣으면은 충분히 많은 돈을 만들 수 있고요. 연금펀드 개설은 어떻게 하나요? 이것도 클리어했죠. 삼성증권 기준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걸 따라서 누르신 다음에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하면 됩니다. 할 때 비대면으로 개설을 해야지만 수수료가 싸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무슨 상품을 사야 하나요? 클리어했죠. 달러 자산이 좀 있으면 좋습니다. 지금은 다들 이제 달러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해서 생산성이 떨어지고 환율이 뭐 이상하게 변해도 달러 자산이 있으면은 거기서 좀 자유롭게 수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달러 자산을 가지면 좋고, 그래서 환노출형으로 사시는 게 좋고 미국 주식형 이티에프를 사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편의성을 위해서 티알형, 티알형, 토탈 리턴이라고 하는데 배당이 재투자되는 그런 이티에프, 그리고 수수료가 싼 코덱스 거를 추천드렸죠. 어, 제가 하는 건 코덱스. 사람들에 따라서 뭐 타이거, 에이스 뭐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데 수수료가 코덱스 티알이 제일 쌉니다. 그래서 저는 코덱스 티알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특별화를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어, 말씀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애정이 담긴 특별화를 시청하신 분들의 행동, 행동을 바랍니다. 세 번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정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